해마다 화려한 무대와 출연진으로 한인과 타인종이 함께 어우러지는 미주 한인사회 최고의 연례 문화축제 할리웃보울 한국일보 음악대축제. 올해로 십팔 회째를 맞이하는 할리웃 보울 한국일보 음악대축제가 사월 이십오일로 확정된 가운데 토요일인 지난 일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프라인과 온라인 티켓 판매가 개시됐습니다. 티켓 판매 첫날부터 좋은 자리를 선점하려는 팬들의 티켓 구매와 문의로 미주 한국일보 본사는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가장 먼저 티켓을 구매하려는 수백 명의 팬들은 이른 새벽부터 본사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티켓을 구매하기 위해 멀리 일리노이주와 플로리다주 등지에서 온 팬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작년에 왔어요. 되게 재밌었어요. 여러 가수분들이 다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가족들이 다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Originally, I come from Florida, and back in Florida, we don't really get many K-pop related events. So all my friends, uh, they used to come to this concert way before I arrived to L A.
아직 출연진 라인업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의 기대감은 높았습니다. 개막일을 수주 앞두고 공개되는 출연진 라인업이 되려 깜짝 선물과 같고 할리웃 보울 한국일보 음악 대축제에는 언제나 기대를 뛰어넘는 공연들이 마련되었다는 것입니다.
We've been to K T M F for the past five years. It's always a good concert, no matter who comes. It's actually fun because it's a surprise.
Always. I'm always excited, and it's fun that it's a surprise because you never know who's gonna go, and it's never disappointing who's there. It's always so great to see all these artists.
가족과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라 매해 할리웃 보울 한국일보 음악대축제를 찾는 단골 팬들의 발길도 이어졌습니다. 올해에도 가수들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앞좌석이 제일 먼저 팔려나갔습니다. 제십팔 회 할리웃 보울 한국일보 음악대축제 티켓은 현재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구매 가능하며 티켓 가격은 좌석에 따라 삼십 달러에서 삼백 달러까지입니다. 온라인 티켓 구매는 홈페이지 케이티엠에프 닷 코리아 타임스 닷 컴을 통해 가능하며 제십팔 회 할리웃 보울 음악대축제에 대한 문의는 전화 삼이삼 육구이 이공오오 번으로 하면 됩니다. 한국티비 이수연입니다.